과거 대한민국 온라인 게임은 MMORPG를 중심으로 전 세계에서 인기를 끌었습니다. 한때 온라인 게임의 중심이 되었던 우리나라는 막강한 자본과 기술력을 바탕으로 한 북미와 중국들의 후발주자들에게 점차 최고의 자리를 내어주었고, 우리가 가장 잘 만든다고 자부하던 MMORPG도 와우의 글로벌 히트 이후 그들의 방식을 따라갔습니다. 수많은 게임들이 대작이라는 타이틀을 들고 나왔지만 그것은 겉모습일 뿐 게임성은 이미 해본 듯한 예쁜 양산형 게임들이 조금씩 바뀌어 서비스되었습니다. 그리고 2014년 획일화된 국내 온라인 RPG 시장에 오픈 월드를 내세우며 더 이상 퀘스트가 노예가 될 필요 없다고 말하는 게임이 나옵니다. 검은사막. 국내를 넘어 북미, 유럽까지 히트를 한 게임입니다. 그리고 그 게임을 만든 펄어비스가 있습니다. 퀘스트가 중심이 된 레벨 디자인은 MMORPG 하나의 고정적인 프레임이 되었습니다. 그래픽과 사운드는 점차 발전되어 갔고 타격감과 액션이 강조된 게임들이 인기를 얻었습니다. 히트작이 하나 나오면 하나같이 그것을 따라하는 풍조가 날로 심해져 갔습니다. 한때 온라인 게임의 대표적 장르였던 MMORPG는 개성을 잃고 점차 그 자리를 신흥 강자 AOS 장르와 FPS에게 내주었습니다. MMORPG의 하락세와 더불어서 조금씩 변화를 모색하였고, 단순한 그래픽 업그레이드가 아닌 유저가 직접 게임에 개입하게 된 3세대 MMORPG로 발전하였습니다.
And they are no less driven to succeed or to rule as you. There are more paths than one to greatness.
이 3세대에 속하는 게임 중 검은사막이라는 게임이 있습니다.
If you have
뛰어난 그래픽과 액션으로 마비노기 영웅전의 라이벌로 꼽히던 C9을 개발한 김태일 사단이 펄어비스라는 게임 회사를 세워 개발한 게임으로 실사에 가까운 캐릭터 커스터마이징과 전투뿐만 아닌 생활 컨텐츠 역시 다양하게 준비되어 MMORPG의 미래라고 불리우며 많은 기대를 받았습니다. MMORPG는 장르의 특성상 시간도 오래 걸리고 개발비가 많이 들어가는 편입니다. 2016년에 출시된 블레스는 공개된 개발비만 700억 수준이고 곧 정식 출시된 로스트아크의 개발비는 이미 1000억 원을 돌파했다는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검은 사막은 이에 비해 다소 저렴한 개발비인 120억으로 제작되었으며 이는 자체로 개발한 검은사막 엔진으로 제작되어 상용 게임 엔진 비용이 들지 않았고 회사의 규모도 작아 게임 제작 노하우가 축적된 개발진이 안정적으로 개발에 참여하였기 때문으로 밝혀져 있습니다. 이미 상당 시간 이전부터 다음 게임과 퍼블리싱 계약을 맺고 손발을 맞춰 퍼블리셔와 개발사 간의 불협화음도 줄였습니다. 그들이 개발한 게임 검은 사막은 국내에선 좀처럼 찾아보기 힘든 오픈 월드를 제대로 구현한 게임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PVE, PVP는 물론 낚시, 무역, 연금, 요리, 농사, 공성전 등 게임에서 할 게 너무 많아서 대부분의 유저가 몇 가지 콘텐츠만 골라 집중적으로 운영하는 것이 나을 정도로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2014년 출시작이지만 여전히 뛰어난 그래픽을 갖추고 있으며 최근 리마스터까지 발표하여 더욱 멋진 화면을 보여줍니다. 컴퓨터 타는 냄새가 날 수도 있지만요. 개인 거래가 차단되어 있어 아이템의 현금 거래가 거의 없는 편입니다. 거래소 상한가와 하한가가 의도적으로 통제되어 있기 때문에 급속도로 게임 내 물가가 뛰는 일은 없습니다. 물론 수요가 많을 경우 상한가가 조금씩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거래를 목적으로 한 작업장과 매크로 이용이 상대적으로 적은 편입니다. 하지만 게임에 일정 시간과 돈을 투자하다 접을 때 아이템 매니아 등 되팔아 어느 정도 보상을 챙겨서 돌아갈 수 있었던 이전의 게임과는 달라 빈손으로 떠나야 한다는 단점이 있긴 합니다. 현실적인 부분에선 현질 없이도 게임 플레이는 가능하나 무게, 인벤토리 폐쇄 유무 등으로 상대적으로 불편하게 만들어 조금 제대로 키워보고 싶다면 기본적인 현질이 필요합니다. 사행성 캐시템은 없지만 강화의 운빨이 매우 강한 게임이기 때문에 장인의 기억과 같은 캐시템의 도움을 받아야 스펙업이 좀 더 용이합니다. 다만 무조건적인 pay to win이 아닌 돈을 써도 운이 안 좋으면 강화에서 미끄러지거나 악세가 터지는 등의 단점이 있습니다. 참고로 한때 야생마님은 매달 20만원 정도를 꾸준히 과금하였고 저는 value 패키지를 제외하곤 거의 하지 않았지만 1년이 지난 지금 공방이 비슷합니다. 캐릭터가 강해지기 위해선 돈도 필요하지만 그보다 시간과 운이 중요한 게임입니다. R2C9 등 인기 온라인 게임을 만들던 김대일 펄어비스 전 대표는 2010년 자신을 따르던 개발 인력들과 함께 펄어비스를 설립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첫 게임 검은 사막이 2015년에 정식 출시되었습니다. 하지만 게임 자체의 완성도와는 별개로 높은 사양과 호쾌한 액션을 원했던 유저들에게 생활 콘텐츠 중심의 다소 높은 진입장벽으로 큰 인기를 끄지 못합니다. 하지만 2016년부터 유럽, 북미 등에서 흥행을 하였으며 테라의 예와 비슷하게 스팀에서 큰 인기를 끌어 국내에서도 다시 한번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2차 전직과 같은 클래스별 각성이 등장하면서 초기의 무딘 액션감이 아닌 화려한 이펙트로 눈이 즐거운 RPG로도 발전하였습니다.
파워 인플레이션으로 죽창 사막이란 오명도 가지게 됐지만요. 초기 김대일 전 대표 이하 개발진 7명 규모에서 500여 명에 가까운 인력이 일하는 큰 회사로 발전하였으며 검은사막 IP를 기반으로 검은사막 모바일이 출시되어 펄어비스의 새로운 돈줄 역할을 하고 있고 콘솔화도 여전히 개발 중입니다. 보스템에 속하지만 다른 보스 방어템 우둔에 비해 떨어지는 성능으로 인기가 없는 빨간코의 갑옷이라는 아이템이 있습니다. 2016년 11월에 웬일인지 빨간코 갑옷이 거래소에서 모두 팔렸다가 보스템 상한치인 8천만원에 거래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게임사에서 공식적으로 제공하는 현질인 펄질이 아닌 매니아를 통한 현금 거래를 하여 인기는 없지만 높은 상한가를 가진 빨간코의 갑옷을 대량으로 구매하여 의도적으로 비싸게 올리고 그 아이템을 현금으로 받은 유저가 사면서 높은 비율로 게임 은화를 벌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정석적으로 펄을 구입해서 하는 것보다 더 적은 비용으로 게임 은화를 마련할 수 있었으므로 정당 거래를 위반하는 행위였습니다. 하지만 퍼블리셔인 카카오게임즈는 이 행위 당사자들에게 30일 이용정지 조치만 취했으며 유저들에게 정확히 제재 및 회수 등의 정보를 제공하지 않았습니다. 유저들의 의구심은 커진 상황이어서 오히려 공개적으로 이 내용을 언급하는 유저를 허위사실 유포로 30일 이용 제한을 걸어버립니다. 무고한 유저의 처벌로 여론이 더욱 악화되어 대규모 시위가 발생하였고 유저들은 태극기를 흔들었습니다. 악화된 여론을 잡기 위해 무고한 유저의 제한을 해제하였고 시위에까지 와서 유저들을 조롱했던 사건의 당사자인 전투비글과 태클소녀에게 비매너 플레이 및 운영 방해 혐의로 영구정지를 먹여 사이다를 선사하기도 했습니다. 이 사건은 퍼블리셔인 카카오게임즈의 운영 미숙과 소통 문제가 가장 큰 잘못이었으나 게임 제작사인 펄어비스도 이 비난에 대해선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각성 등 공격력의 높은 효율로 푹찍사막이라는 오명을 가지고 있던 검은 사막은 그 대안으로 전투력에 따라 모험 명성을 주고 그 차이에 따라 피해 감소량을 부여했습니다. 단순히 보면 값배치라고 할 수 있었지만 그리 단순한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전투력의 고저차에 의해 피해 감소량의 비율이 달라지기 때문에 결국 강한 유저는 더 높은 피해 감소량을 얻을 수 있고 상대적으로 약한 유저들은 그들을 잡기 더 어려워졌습니다. 여론이 몹시 안 좋았음에도 패치를 강행하였고 이에 반발한 유저들의 이탈이 게임 접속 시 체감이 될 정도로 몹시 많았습니다. 이 문제에 관하여 검은 사막이 서비스 이후 몇 년이 흐르자 고인물화가 되었고 기타 다른 온라인 게임과 같이 신규 유저 유입보다는 고과금 유저인 고인물들을 위한 운영으로 노선을 갈아타는 거 아니냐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4.12 패치 이후 대격변을 거치면서 이에 반발한 네임드 유저와 공성급 대형 길드들이 해체 및 보이콧하는 사태도 발생하였습니다. 문제가 커지자 펄어비스 측은 패치 개선을 위한 한 달간의 시간을 갖기로 하고 유저들에게 모두 value 패키지, 카마실브의 축복, 메르브의 팔레트를 한 달치 제공하며 양해를 구하기도 했습니다. 펄어비스는 현재 검은 사막이라는 단일 IP를 바탕으로 PC 온라인 게임과 모바일 게임을 서비스 중이며 콘솔 게임도 개발 진행 중입니다. 온라인 게임은 국내를 포함해 북미, 유럽, 남미, 중동, 태국, 일본, 대만에서 서비스 중이며 중국 서비스도 준비 중입니다. 러시아는 최근 서비스 종료되었습니다. 온라인 게임의 수익이 내수보다 해외 시장에서 더 크게 발생하고 있다는 점은 고무적이며 외부에서 실력이 있는 인력들을 영입하고 모바일과 PC 온라인 플랫폼은 성공적으로 사세 확장을 지속하고 있으며 검은사막 IP와는 별도로 카운터 스트라이크 개발자 민 리가 메인 디렉터를 맡은 프로젝트 K라는 FPS와 AOS를 접목한 게임이 개발 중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릴게요.
준다. 검은 사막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란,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